안녕하세요. 올리브 다육 인사드립니다. 아, 요 아이는요, 어, 블루오션, 또 썸머킹이라고도 하는데요. 자, 요 아이는 아주 대품이에요. 모주입니다. 자, 이렇게 색감도 예쁘고요. 자, 가을이라 그런지 어우, 막 진짜 매력을 지금 막 아주 발산하고 있습니다. 색감이 어우, 이렇게 멋진 아이 블루오션입니다. 자, 오늘은 요 아이 자구 어, 판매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요 블루오션, 어, 요 아이는요, 아, 자구, 자구가 아닙니다. 자, 지금 이렇게 요 아이가 지금 십 센티미터 나온 아이인데요. 금도 지금 이렇게 나왔죠? 이렇게 블루오션 썸머킹이라고도 하고요. 자, 요 아이 오늘, 어, 백삼십만 원 드리겠습니다. 블루오션 금입니다. 오십팔 번입니다. 아, 이 아이는, 어, 몰게인, 몰게인입니다. 몰게인 그냥, 어, 금기는 없고요. 어, 창으로 이렇게 키웠습니다. 수형이 너무 예뻐가지고요. 자, 가을이라서 그런지, 아, 금 색깔이 금은 아닌데, 아, 라인이, 아, 붉은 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가지고 엄청 예쁩니다. 두툼하고요. 사이즈도 이렇게 하니까 한 십칠 센티미터가 나와요. 십칠 센티미터 나오고요. 이렇게, 이렇게 아가도 이렇게 팔 센티미터, 아가가 아닌 것 같아요. 팔 센티미터 되는 이게 아이도 같이 갑니다. 이렇게 이 아이 오늘 십만 원 드리겠습니다. 요즘에 창이 엄청 잘 나가요. 그래서 이 아이 몰겐입니다. 몰게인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아이 십만 원 드립니다. 수형이 너무 예쁩니다. 두툼하고요. 십칠 센티미터 나간 아이인데 수형이 엄청 예쁘고요. 이렇게 생장점에서 엄청 맑고 투명한 아이, 두툼한 아이. 자, 같이 가는 아이도 칠, 팔 센티미터 나가니까요. 자, 이렇게 예쁜 아이 함께 갑니다. 사십 번 흑장미입니다. 아, 환엽이고요. 자, 사십 번 흑장미입니다. 사이즈가요. 야, 진짜 가을 되니까 막 단풍잎처럼 이렇게 빨갛게 물들었고요. 환엽이라서 지금 흑장미가 또 핫하더라고요. 지금 십 센티미터 나간 아이고요. 흑장미금 요 아이 오늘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사십 번입니다. 커팅 가능한 사이즈고요. 사십 번입니다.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사십사 번 아이 흑장미금. 자, 이게 좀 장미처럼 아주 예쁩니다. 장미꽃 같아요. 자, 사십사 번 아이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입니다. 완전 한엽이죠? 이렇게 나옵니다. 사십사 번 요 아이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몰개인 뽀글이 좋아하시죠? 야, 요, 요 아이는, 어, 모주가 금이었습니다. 금이었는데, 어, 지금 아가들이, 어, 요 밑둥에는 여기가 지금 금이 약간 보입니다. 금이 보이시죠? 여기도 지금 뭐 뽀글뽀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일, 이, 삼. 아, 여기는 지금 좀 덜해요. 여기는 좀 덜한데 요 밑둥에서 좀 보이고 있어요. 자, 일, 이, 삼 이렇게 해서 사, 오. 한 오 도 이상은 지금 보이고 있는데 일단 모주는 금이었습니다. 요 아이 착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요 아이 이만 오천 원 드립니다. 요 아이는 사십삼 번 아이입니다. 사십삼 번 어, 몰개인 뽀글입니다. 요 아이 이만 오천 원 드립니다. 어, 사십팔 번입니다. 와, 진짜 예쁩니다. 아, 보이시죠? 클라우드 킹금. 자, 호피입니다. 호피. 아주 럭셔리했던 아이인데, 자, 아주 착해졌습니다. 사십팔 번이고요. 뭐 사이즈도 꽤 있습니다. 십 센티미터, 아, 탁 하면 척입니다. 십 센티미터 나온 아이고요. 자, 클라우드 킹금. 자, 요 아이 층수도 있고요. 금 상태 최상의 아이죠. 자, 요 아이 오늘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사십팔 번이고요. 어, 커팅도 해보시고요. 아주 짱짱합니다. 따글따글하고 건강한 아이입니다. 자, 요 아이 삼만 원 드립니다. 사십팔 번 아이입니다. 천천히 완벽한 아이고요. 뿌리 짱짱한 아이고요. 자, 요 아이 삼만 원 드립니다. 사십팔 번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오십 번, 어, 태성몰개인 백복년인데요. 자, 오늘 요 새 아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밭에 있는 아이인데 쌍둥이 같이, 아우, 너무 예쁘고 완벽한 아이. 이렇게 금도 너무 예뻐요. 자, 이렇게 사이즈도 칠 센티미터 이렇게 똑같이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완벽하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아이인데 수형 아주 짱짱해요. 뿌리도 아주 짱짱하고요. 잎성 뭐 금 아주 완벽한 아이인데요. 이렇게 어, 너무 예뻐요. 이 아이 오늘 이 아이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오늘 밭에 있지만 다 보여드릴 수 있어가지고. 자, 오십 번 이 아이 십팔만 원 보내드립니다. 입장수도 엄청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자, 이렇게 커팅 작지만 칠 센티미터인데 커팅 가능한 사이즈고요. 자, 오십일 번도 자, 십팔만 원 보내드립니다. 자, 오십이 번. 자, 이렇게 커팅할 수 있는 사이즈인데, 자, 조금 더 키워보시고요. 자, 수형. 자, 생장점에서도 너무 예쁘게 나오고 있고요. 자, 천천히 이렇게 아주 예뻐요. 자, 아, 너무 예쁘지 않으신가요? 자, 이렇게 십팔만 원 드리겠습니다. 얼른 들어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태성몰개인 백복륜입니다. 어, 로제금입니다. 로제 복륜인데요. 자, 보이시나요? 아, 너무 예뻐요. 자, 로제 여기, 어, 칠 센티미터 풀분인데요. 자, 한 육 센티미터 될까요? 근데 이제 일단 사이즈보다 금이 예쁘게 들었으니까요. 요거 보시고요. 자, 요 아이 오늘 착한 가격 또 보내드릴게요. 로제 복륜이고요. 한 지금 뭐 다 들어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아이 오늘 팔만 원 드리겠습니다. 로제 육십 번 요 아이 팔만 원 드릴게요. 아주 착한 가격 로제 복륜금 팔만 원 드리겠습니다. 안동먼디인데요. 자, 안동먼디는 이렇게 창으로 키워도 엄청 예뻐요. 자, 수형도 예쁘고요. 요 아이 오늘 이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사십구 번이고요. 요 아이는 십 센티미터 분에 있는 아이입니다. 자, 요 아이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층수, 수형 엄청 예뻐요. 자, 가을, 가을이니까 아이가 진짜 매력 뿜뿜입니다. 사십구 번 요 아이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금도 이렇게 있어요. 금기 이렇게. 요즘에 안동먼디 금 엄청 나오고 있어요. 사십구 번입니다. 요 아이. 요 아이 오십삼 번 로제, 로제 금인데요. 자, 이게 지금 막 금이 나오기 시작했고요. 로제 금 없으신 분 오늘 장만 한번 해보시고요. 요 아이 오늘 사만 원 드리겠습니다. 로제 금입니다. 요 아이도 이제 구 센티미터 분이니까요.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온 아이입니다. 로제 금. 복륜이 되면 아이가 환상 엄청 예뻐요. 로제금 한번 오늘 어, 장만 하시고요. 또 착한 금액이니까요. 자, 로제금, 어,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로제금 삼만 원입니다. 아, 여기, 아, 요 아이는 가이아인데요. 어, 가이아가 요즘 막 창이 엄청 떠요. 찾으신 분도 많이 계시고요. 오시면 뭐 금만큼 창도 막 가져가요. 또 인물이 좋으니까 요 아이는 오십오 번 가이아, 요 아이 십만 원 드리겠습니다. 가이아 이렇게 수형이 예뻐서, 자, 사이즈가요. 자, 사이즈를 보내드릴게요. 자, 뭐, 아, 가, 하여튼 뭐 이렇게 지금 아이들이 뭐 물도 이렇게 적당하게 먹었고요. 하여튼 너무 예뻐요. 지금 철이 철인 만큼 일교차도 있고 이래서 그런지 아이들이 지금 요 아이는 사이즈가 십삼 센티미터 되니까, 자, 요 아이 십만 원 드리겠습니다. 아, 십만 원입니다. 오십오 번 엘코혼금. 자, 엄청납니다. 수형하고요. 자, 사이즈. 자, 엘코혼금 요 아이 오십, 요 아이는, 어, 오십육 번입니다. 자, 이게 인물이 대, 엄청납니다. 자, 요 아이는 오십육 번 아이고요. 자, 뭐 쫙 늘씬하고요. 잘생긴 아이. 사이즈가 이렇게 하면 십오 센티미터 나온 아이입니다. 엄청 잘생겼고요. 막 쭉 뻗은 아이. 이렇게 이리 좋은 아이. 어, 요 아이 오늘 십삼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오십육 번 십삼만 원 드립니다. 아, 모둠입니다. 짠! <laughs> 좋아하시는 모둠입니다. 자, 일 번이고요. 마리아 철화 대형종이죠. 요 아이 준비했고요. 오늘은, 어, 풀분 사이즈가, 어, 이렇게 하면 팔 센티미터 분, 분에 있는 아이들이니까요. 참고하시고요. 일 번 아이, 자, 마리아 철화인데, 아, 또 오늘도, 어, 아이들 금 상태는 금은 다 완벽한 아이들만 보내드립니다. 일 번 아이들, 일 번 아이들이고요. 자, 요 아이는 엘콘입니다. 엘콘. 자, 금 상태 최상의 아이입니다. 이렇게 엘콘이고요. 요 아이는 론 에반스 금이죠. 론 에반스 금 요 나가고요. 자, 요 아이는, 어, 마리아, 어, 황금 에보니, 어, 황금 에보니인데 이제 금이 이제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자, 아직 아가여서 아직 완벽하지는 않는데 지금 이제 들어가기 시작했고요. 무지는 아닙니다. 자, 이렇게 두 개, 아, 네 개가 가고요. 또 이렇게, 어, 여기 엘크가 또 갑니다. 엘크 쌩얼 얼굴 두 개, 여기 분지 이렇게 하면 이두죠. 이렇게 가고 엘콘 또 가고요. 자, 여기, 어, 엘 마리아 또 갑니다. 엘 마리아 또 최상의 아이, 금 상태 아주 잘생긴 아이, 이렇게 수북한 아이, 이게 입장수 많고요. 이렇게 아주 예쁘고요. 자, 가을 분위기 있는 아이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 아이인데요. 자, 여섯 아이가 갑니다. 이렇게 엘콘 이렇게 아주 잘생겼죠. 이렇게 요 아이 가고요. 엘 마리아 에보니 녹금 가고요. 론 에반스, 마리아 철화, 엘콘 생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섯 종류가 여섯 개 갑니다. 이렇게 일 번 이렇게 해서 오늘 오만 원 드립니다. 와, 진짜 자꾸 자꾸 착한 가격 보내드립니다. 일 번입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 마리아. 자, 마리아인데요. 와, 완전 좋은 아이 갑니다. 이렇게 이 번 엘콘 쌩얼인데 또 이렇게 예쁜 아이 가고요. 야, 산타 마리아입니다. 이 아이는 또 산타 마리아. 여기 돌기가 아주 완벽한 돌기인데요. 산타 마리아가 가고요. 또 이 아이는 에보니죠. 에보니 금이도 예쁜 에보니 금이 또 갑니다. 그리고 안동먼디인데요. 이 금줄이 이렇게 아주 예쁜 금줄 있는 아이죠. 안동먼디가 가고요. 어, 요 아이는 한스 에보니가 갑니다. 어우, 한스 에보니 금까지 이렇게 해서 여섯 아이가 이렇게 해서 이 번 모둠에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해서 오만 원 드립니다. 야, 마리아 금 엄청 좋은 아이가 갑니다. 이 번입니다.
자, 삼 번, 삼 번 모둠인데요. 자, 요거는 가이아, 가이아, 아, 가야, 가야금인데요. 자, 또 이렇게 아주 잘생긴 가야 쌩얼이 가고요. 금 보이시죠? 아주 좋은, 잘생겼습니다. 또 산타 마리아 금이 가는데 돌기가 완벽하게, 이 무지가 아닙니다. 산타 마리아 금인데 이렇게 돌기 완벽한 금이 가고요. 자, 여기도 이렇게 엘 마리아 금이 갑니다. 이게 금 보이시죠? 잘생겼습니다. 여기 또 엘크혼 쌩얼인데요. 이두 이렇게 있는 아이, 요는 쌩얼이고 여기는 철화가, 요런 아이가 아주 상품가치 있는 아이죠. 요 아이가 가고요. 와, 대박입니다. 또 마리아 금인데요. 아주 좋은 마리아. 요런 아이는 상품 가치 최고죠. 요 아이가 가고요. 어, 무지개 금까지 갑니다. 자, 이렇게 마리아 금, 무지개, 엘크 이두 가고요. 엘 마리아, 가야금, 어, 산타 마리아 이렇게 해서 삼 번 아이 이렇게 해서 갑니다. 이렇게 해서 여섯 아이가 가는데요. 이렇게 해서 오만 원 드립니다. 자, 사 번 아이인데요. 자, 레오파드 금. 자, 아주 좋죠. 요 아이. 요 하나는 요 가격만 해도 요 가격이 나옵니다. 요 아이 가고요. 자, 엘크 철화. 엘크 철화인데 이렇게 얼굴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최상의 아이가 가고요. 자, 요 아이는, 어, 에보니 금인데 요 아이는 또 금이 이렇게 예뻐요. 금이 예쁜 아이가 가고요. 자, 요 아이도 엘 마리아인데 금이 이렇게 수북하게 이렇게 하얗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완전 환엽인데 밑둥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금기 반짝반짝하게 나오고 있고요. 생장점에서도 지금 하얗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어, 무지개금, 금인데 무지개금 요즘 핫하죠? 자, 무지개금이 들어가 있어요. 자, 마리아 철화금인데, 야, 이렇게 아주 예쁜 아이, 다소곳한 아이, 이렇게 해서 여섯 아이가 이렇게 갑니다. 요 아이가 이렇게 해서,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예쁜 아이, 이렇게 해서 요 아이는 사 번 아이들입니다. 자, 오 번 아이들입니다. 자, 오 번 아이는, 자, 여기 또 몰개인 금무지, 금무지인데, 자, 자세히 보시면 금기가 이렇게 쭉쭉 이렇게 보이십니다. 살짝 살짝. 자, 보이시죠? 이렇게 약간씩 이래 있습니다. 넣으면 대박이죠. 자, 꼭 넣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이가 가고요. 자, 여기는, 어, 황금 에보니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밑둥에서부터 이렇게 금이 이렇게 확 나오, 보입니다. 지금 금액이 황금 에보니는 상품 가치가 있죠. <coughs> 요 아이는, 어, 마리아 철화금인데요. 지금 아주 예쁘게 색감이 나오고 있고요. 가을이라서 지금 아주 매력이 지금 발산하고 있습니다. 요 아이 가고요. 엘크 철화 어, 최상의 아이들. 이렇게 마리아랑 이렇게 엘크 완벽한 아이 가고 있고요. 자, 엘마리아인데 이렇게 아주 다소곳하고 완전한 아이, 반듯한 아이가 갑니다. 여기 생장점에서 이렇게 금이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아주 연하게 이렇게 쭉쭉 나오고 있습니다. 요 아이 가고요. 자, 요 아이 또 갑니다. 요 아이는 천만인가요? 자, 아주 짙은 색에서 하얀색이 나오니 금이 나오니까 아주 화려하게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밑둥부터 이렇게 해서 요 아이가 오 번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섯 아이 이렇게 가는데 요 아이도 오만 원입니다. 이야, 대박입니다. 또 오늘도 이렇게 장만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육 번입니다. 육 번. 자, 육 번은 또 마지막이라서 그런지 자, 세팅 우리 실장님 멋지게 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완벽하게 이렇게 금이 자, 이렇게 다 들었고요. 요 아이는 또 이두입니다. 황금, 황금 복륜금인데 여기 이두인데 다 들어있는 아이. 자, 이렇게 있고요. 자, 마리아인데도 또 이렇게 층수 좋고요. 이렇게 완벽한 아이고요. 자, 에본인데 자, 아시죠? 요 아이가 이제 금기가 이렇게 살짝 살짝 들어와 있습니다. 요, 요 아이도 이제 후발이거든요. 요 아이가 이제 삼두로 군생으로 들어와 있고요. 자, 요 아이, 어, 요 아이가 레드 마리아 금인데요. 저 한 아이가 지금 몇만 원씩 하죠. 요 아이 나왔고요. 어, 요 아이가 안동먼디 금입니다. 요 금, 금끼로 있는 아이 왔고요. 짱짱합니다. 요 아이 있고요. 요 아이는 새벽별이라고 요 금, 또 마리아가 들어왔어요. <laughs> 참. <laughs> 막 넣었네, 막 넣었어. 잘하셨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요 아이 여섯 아이, 요렇게 해서 요 아이 오늘 육 번 오만 원 드립니다.